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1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10월 9일이 되고요. 자, 오늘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미일입니다. 예, 양은 양인데 금은 양이 나타났네요. 자, 계수는 우리가 뭡니까? 복권번호 1자 6자로 쓰시고 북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검정 옷을 입고 가세요. 자, 계일은 무일을 좋아하죠. 무계합화라 그럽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일을 좋아하고 오늘 세상에서 아주 성품이 아주 온화하면서도 아주 양선하고 따뜻한 사람들이고 사교에 아주 명수입니다. 사람 친근감이 좋죠. 보편적으로 큰 꿈을 꾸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고 현 상태로 좀 만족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기일을 싫어하죠. 계기충이라 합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기축이를 싫어하고요. 오늘 다 직업이 교사, 교수, 연구원, 의사, 약사, 한의사, 디자이너, 건축, 설계사, 예, 유통업, 예, 제조업이 좋습니다. 건강은 간이 나빠지고 눈병, 탈모, 위장병 외에도 우울증, 어부증, 어처증, 불면증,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11월에 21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자, TV론세 들어가겠습니다. 팔봉쌤TV 구독, 좋아요, 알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쥐띠 자미 원진입니다. 원진살. 자, 봅시다. 역시 오늘 연애는 없고, 그죠? 좀 약간의 구설수가 있으니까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고, 그러나 소득은 알찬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충미충이죠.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영원한 남녀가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 뒤에 오히려 결혼 상대자가 나타나서 오전에는 구설수가 있고요. 입 조심해야 되고 차 조심해야 되고요. 예, 그러나 오후부터는 또 모든 게 살아나겠습니다. 오전에는 보이스피싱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오늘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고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더 점잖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돈 많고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좋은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예, 돈 많고 점잖고 똑똑한 남자가 나타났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뱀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죠. 자, 말띠 볼까요? 육합입니다. 역시 소득이 가득하고요. 좋은 님이 나타나는 그런 일이네요. 오늘 횡재수가 있고 귀인이 나타나는 그런 운입니다. 말띠님도 오늘 복권 한 장 사보세요. 자, 양띠가 양날을 맞았습니다. 그죠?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이별 뒤에 오히려 전화 이복이 되네요. 오전에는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 이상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금전운이 좋네요. 사업운이 좋고 매매운이 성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닭띠님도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조금 외로운 하루가 되겠네요. 자, 개띠 볼까요? 죽술미 삼행살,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좋은 소식이 나는 오늘 귀인이 나타나고 횡재수가 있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죠, 개띠님들. 자, 돼지띠 볼까요? 조용하면서도 알찬 하루가 되겠네요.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무리수 하지 마시고, 예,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고 보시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